오늘 본문에 하늘에서 내려온 만나, 생명의 빵에 대해서 증거합니다. 예수께서 떡을 가져 축사하신 후에 앉아 있는 자들에게 나누어 주시고 물고기도 그렇게 그들의 원대로 주시니라. 예수님께서는 빵과 물고기를 그냥 나누어 주신 것이 아니라 하늘을 우러러 축사, 즉 축복하신 후에 제자들에게 주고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도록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행하신 오병이어의 표적은 단지 사람들의 배고픔을 해결해 주시기 위한 것이 아니라 들판에서 성찬식을 가진 것과 같습니다. 그러니까 오병이어의 표적은 예수님께서 단지 빵과 물고기만 떼어주신 것이 아니라 바로 당신 자신을 떼어주신 것을 상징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32절에서 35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모세가 너희에게 하늘로부터 떡을 준 것이 아니라 내 아버지께서 너희에게 하늘로부터 참 떡을 주시나니 하나님의 떡은 하늘에서 내려 세상에 생명을 주는 것이니라. 그들이 이르되 주여 이 떡을 항상 우리에게 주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우리가 예수님께로 나아가지 아니하면 우리는 주리고 목마를 수밖에 없는 존재입니다. 재작년, 그러니까 2022년 12월 24일 그해 성탄 전날은 몹시도 추웠습니다. 방송에서는 그날의 수온주는 영하 13도라고 했습니다. 그날 밤 자정 무렵 주일 설교문 2차 수정본을 보내고 자동차를 타고 집으로 향했습니다. 늦은 시각이기도 했고 극심한 추위로 인해서 도로에는 자동차도 사람도 다니지 않았습니다. 당인리 발전소를 지나기 조금 전 차도와 인도를 구분하는 턱에 검은 물체가 보였습니다. 무심코 지났는데 이내 누군가 웅크리고 있다는 생각이 들었고 <clears throat> 이 추위에 저렇게 있으면 큰일을 당할 텐데 라는 생각이 스쳐 지나갔습니다. 그래서 당인리 발전소 앞에서 급하게 차를 돌렸습니다.
한 청년이 웅크리고 앉아 있었는데 다행히 그곳에 앉아 있는 것이 오래된 것 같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만취 상태였고 취기와 추위로 인해서 정신을 차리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혼자서는 일어서지도 못했습니다. 계속 흔들어 깨우며 말을 시켰습니다. 처음엔 아무런 말을 하지 못하더니 계속해서 말을 시키자 조금씩 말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지방에서 올라왔고 26살이라고 했습니다. 지금 사는 곳이 어딘지를 물었더니 신길동 오피스텔에 산다고 했습니다. 제게 택시비를 2배를 줄 테니 가자고 했습니다. 제가 갈 수 없다고 했더니 3배를 주겠다고 했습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그 친구는 점점 정신을 차리지 못했습니다. 어플을 통해서 택시를 몇 대나 불렀는데 다 술에 취한 사람은 태우지 못한다고 그냥 가버리고 말았습니다. 조금 전에 교회에서 나올 때 교각 아래에 있는 방범초소에 경찰이 있었던 것이 기억났습니다. 그래서 그 청년을 다시 앉혀두고 방범초소로 가서 문을 두드렸는데 순찰을 나갔는지 아무도 없었습니다. 다시 그 청년에게로 가서 119로 전화를 해서 상황을 알렸습니다. 그리고 119 구급대가 올 때까지 계속 말을 시켰습니다. 왜 이렇게 있느냐고 하니까 여자친구와 헤어졌는데 친구들이 자기를 위로해 준다고 술을 함께 먹었고 친구들은 그냥 갔다고 했습니다. 왜 상경했느냐고 물었더니 성공하고 싶다, 정말 성공하고 싶다라고 계속 반복해서 말했습니다. 잠시 후 그 청년을 119 구급대에게 인계해주고 저는 집으로 향했습니다. 이따금 그 청년의 모습이 떠오르곤 합니다. 그 청년은 우리 각자의 자화상과도 같습니다. 주님께서 생명의 빵, 생명의 양식으로 이 땅에 오시지 않으셨다면 우리는 영원히 굶주렸을 것이고 우리의 허물과 죄로 인해 영원한 죽음에 이르게 되었을 것입니다. 아기 예수님께서 2000년 전 오늘 이 땅에 오셨습니다. 우리는 본래 영원히 배부를 수 없는 존재였고 영원히 도움을 받을 수 없는 존재였습니다. 주님께서 그런 우리에게 참된 배부름, 영원한 배부름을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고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셨습니다. 이 모든 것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심으로 가능했기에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힘을 다해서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하고 찬양합니다. 메리 크리스마스.